삼성전자가 위험하다. 진짜 소름 끼친다. 무슨 얘기일까요? 일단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한번 보시죠. 2024년 4월입니다. 이게 잠정치거든요. 6조 4,900억 원. 속보치가 6조 5천억 원이었는데 6조 4,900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전년 대비해보면 129.85%가 는 건 맞아요. 2023년 4분기는 2조 8,200억 원이었으니까요. 여기에 3조 6,700억 원이 늘어서 6조 4조 900억 원이 됐다는 이야기잖아요. 늘은 건 맞아요. 그렇지만 이게 2분기 10조 4,400억 원에서 보면 많이 떨어졌고 3분기 9조 1,800억 원에서도 보면 떨어졌고요. 6조 4,900원이라는 숫자는 올 들어, 그러니까 작년 통들어서 분기별로는 가장 작은 숫자다. 이게 여러분 제가 10조 정도는 가야지 얼추 삼성전자의 주가를 회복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삼성전자는 진짜 어려워진다는 뜻입니다. 2021년 3분기를 보세요. 영업이익이 분기에 15조 8천억 원이나 영업이익을 냈던 적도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 팬데믹 때 굉장히 어려웠던 적도 있고요. 또 2023년에 2분기만 하더라도 0.67, 67억 조원이죠. 6,700억 원. 6,700억 원의 영업이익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런 걸 대비해 보면 뭐 6조 4,900억 원은 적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삼성전자가 위험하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이게 분기별로 해서 벌써 3연속 2연속 줄어든 데다가 매출은 올라갔어요. 매출은요, 전년 대비하면 11.82% 올라갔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저는 이게 진짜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출액이 달라졌잖아요. 매출액이. 그죠? 매출액이 달라졌다는 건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굉장히 달라졌다는 의미입니다. 예, 저는 여러분 매출은 올랐는데 영업이익은 줄었다.
이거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와, 이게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되잖아요. 제가 위험하다는 게 그거예요. 삼성전자의 매출은 지금 떨어지잖아요. 전년 대비해 보면 8조 100억 원이 늘긴 늘었지만 11.82% 늘었습니다. 75조니까. 예, 이게 1분기에 71조 9천억 원, 2분기에 74조 700억 원보다 늘었잖아요. 75조 7,900억 원이니까. 매출은 그런데 영업이익은 줄어들었어요. 뭔가 심상치 않죠. 이게 저는 중국의 저가 파산 공세가 반도체 영역에서도 시작이 됐다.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일반적으로 가격이 떨어지는 것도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니, 인공지능 시대에 인공지능 반도체가 엄청 들어간다고 하는데 오히려 D램 고정거래 가격은요 5개월 사이에 35.7%나 줄어들었습니다. 마이너스 35.7%잖아요. 0.75달러가 빠졌고요. 예, DDR4 8GB 2.10달러였거든요. 이게 1.35달러까지 떨어졌어요. 중국이 계속 뿌린다는 거, 계속 뿌린다. 12월에도. 예, 낸드 플래시 메모리는 더 많이 빠졌습니다. 이게 낸드 플래시 메모리는 작년 8월에 4.90달러였습니다. 근데 12월에 2.08달러에 역사적으로 가장 적게까지 떨어졌습니다. 4개월 사이에 무려 57.6%가 떨어졌습니다. 4.9달러가 2.82달러 떨어져서 2.08달러가 됐다는 거니까 이게 여러분 매출이 높아져도 이익률이 좋지 않다. 이게 위험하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삼성은 효율을 추구하는 그런 회사인데 지금 중국의 반도체 공략이 만만치 않다는 뜻으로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사실 삼성전자 4분기에 반도체를 보면 2조 9천억 흑자냈습니다. 2조 9천억. 2분기가 6조 4천억 원이에요. 거기에 비하면 2조 9천억 원이면 굉장히 적죠. 2023년 뭐 한 분기에 4조 5,800억 원의 적자, 2분기에는 4조 3,600억 원의 적자, 3분기에는 3조 7,500억 원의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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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적자가 나는 것, 뭐 그때보다는 낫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중국의 반도체 굴기가 시장을 자꾸 장악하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크다는 거죠. 그게 위험하다는 겁니다.
사실 반도체 영업이익을 보면 2조 9천억 원이면 굉장히 적어요. 모바일 네트워크 같은 경우 2조 1천억 원이거든요. 디스플레이가 9천억 원, TV나 가전은 2천억 원, 하만 자동차 전장 사업이죠. 4천억 원. 거기에 비하면요, 반도체가 많다고 하지만 일반적으로 반도체의 영업이익이 보통이요, 분기별로 따지면 4조 5조는 올라가야 됩니다. 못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제 앞으로 올라간다고는 이야기합니다. 이제 차세대 반도체라고 이야기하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 중에 5세대가 내년 1분기 중에 마무리가 돼서 시중에 판매될 거라고 이야기하거든요. 5세대가. HBM4입니다. HBM4. 지금까지는 HBM3E를 납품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HBM4까지도 이제 간다고 하는 걸 보니까 뭔가 좋아질 것 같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중국의 파산 공세를 뚫어내지 못하면 아마도 우리 반도체도 다른 산업과 비슷하게 어려워질 수 있는 것도 있다. 그런 생각은 합니다. 아마도 지금 인공지능에 대한 어떤 상황이 계속 바뀌고 있으니까 그 바뀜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딱 이 기준에서 봐서는 삼성전자가 위험한 게 맞다. 장기적으로 계속 위험할 거냐, 삼성전자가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 다를 겁니다. 아마 기술 리더십을 다시 회복해야 되겠고요. 또 많은 반도체 회사들에게 존경을 받아야 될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요, 지금과 같은 사태가 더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것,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